3월 18일 10시 01분 니케이 선물지수 39315가 두번째 고점이므로 39315 이하로 하락합니다. 3월 18일 10시 01분 니케이 선물지수 39315가 두번째 고점이므로 39315 이하로 하락합니다. 3월 18일 10시 01분 니케이 선물지수 39315가 두번째 고점이므로 39315 이하로 하락합니다. 3월 18일 10시 01분 니케이 선물지수 39315가 두번째 고점이므로 39315 이하로 하락합니다. 3월 18일 10시 01분 니케이 선물지수 39315가 두번째 고점이므로 39315 이하로 하락합니다. 이상입니다.